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초보 당구 레슨의 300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3분 당구 시간인데요. 네, 오늘 배울 공이 이제 초구 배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공을 쉽게 치는 방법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이제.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 강의를 하는 이유가 어느 기준을 정한 다음에 이제 그 기준에 맞게끔 당구대의 이제 특성에 따라서 이제 당구대가 이제 여러분들이 한 구장에서 당구를 치시더라도 이제 당구대가 바뀌게 되면은 그 당구대마다 당구대 컨디션이 이제 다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많은 차이가 나는 건 아니지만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초구를 쳐보시면서 이 당구대 컨디션을 파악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초구를 치면서 이제 당구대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또 이제 당점 조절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를 2분의 1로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2분의 1로. 뭐 2분의 1보다 조금 더 두껍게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뭐 8분의 4 두께에서 8분의 5 두께 요 정도 사이를 맞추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2분의 1보다 얇게 맞았을 경우에 이제 그러면 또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또 너무 두껍게 맞으면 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이제 2분의 1 두께를 겨냥을 하면서 2분의 1 두께보다 조금 더 두꺼워도 상관없다. 이제 이렇게. 그리고 당점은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공 배치가 이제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 당점을 씁니다. 이제 공 배치가 이제 왼쪽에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왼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당점을 이제 왼쪽 당점을 쓰시는 거예요. 이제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놓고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당점은 1시 방향 이제 2팁 정도를 주시면서 이제 3팁을 다 주시는 게 아니에요. 초구는 이제 2팁만 주고 치시는 겁니다. 주시면서 강하게 치실 필요 없죠. 그냥 부드럽게, 자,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밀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네, 방금 전에 제가 초구를 성공을 시켰는데요. 이제 쳤는데 짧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또 이제 길게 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당구대 컨디션마다 이제 좀 짧은 당구대다 할 때는 회전량을 조금만 더 주시는 거예요. 이제 뭐 제가 1시 방향 2팁이라고 했는데 1시 방향 뭐 2.5팁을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회전량을 조금만 더 증가시켜 주는 겁니다. 이제 좀 공이 이제 길게 왔다 이런 경우에는 회전량을 조금만 더 빼주시는 거예요. 1시 방향 1.5팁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조정을 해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이제 당구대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초구 치는 방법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이 초구를 치면서 이제 당구대 컨디션까지도 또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긴 당구대인지 조금 짧은 당구대인지 이제 요걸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초구를 일정하게 칠 수 있는 가정 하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어느 때는 세게 치고 어느 때는 천천히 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당구대 컨디션에 상관없이 이제 공의 변화가 생기겠죠. 그래서 항상 일정하게 칠 수 있는 이제 준비가 돼 있으셔야겠죠. 이제 그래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 두께는 2분의 1 두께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2분의 1 두께 맞추면서 한시 two tip만 주면서 이제 일정한 힘으로 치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의 궤적이 똑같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 궤적을 이제 여러분들이 감각적으로 이제 몸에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네, 오늘 이렇게 짧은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